라면, 짜장면을 세 그릇씩 먹고도 혈당이 천천히 오를 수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그 비결이 단돈 오백 원짜리 물 한 잔에 담겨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십삼 년 경력의 약사, 현재까지도 직접 환자들과 상담하고 있는 칠십사 세 김혁용 약사입니다. 서울약학대학을 졸업하고 대한약사회 식이요법 교육위원장을 역임하며 수많은 당뇨 환자분들의 식사 문제를 함께 고민해 왔습니다. 라면 한 젓가락도 겁나는 분들, 짜장면은 아예 쳐다보지도 못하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 이 시간 제가 직접 복용하며 검증한 습관 하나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식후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방법, 당뇨인도 외식을 포기하지 않는 법, 무엇보다 매일 실천할 수 있는 루틴을 확실하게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실제로 이 방법을 통해 짜장면 세 그릇 먹고도 혈당이 백이십에 머문 사례 직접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세요. 이 정보는 무료지만 여러분의 건강에는 평생의 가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라면, 짜장면, 그리고 오백 원짜리 물 한 잔의 비밀입니다. 라면이랑 짜장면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거죠? 많은 환자분들이 진료실에서 이렇게 물으세요. 맞습니다. 이 두 음식, 탄수화물과 지방, 나트륨 삼박자를 모두 갖춘 대표적인 혈당 폭탄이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되묻습니다. 정말 음식 자체가 문제일까요? 아니면 먹는 방식이 문제일까요? 오늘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겁니다. 라면과 짜장면은 금기가 아닙니다. 문제는 어떻게 먹느냐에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서울 강서구에 사는 칠십육 세 박순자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순자 어르신은 라면 없이는 못 사는 분이셨어요. 약은 끊어도 라면은 못 끊는다는 게 좌우명이었죠. 문제는 식후 혈당이 이백사십, 이백육십까지 치솟는 일이 반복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던 중 제가 한 가지 제안을 드렸습니다. 어르신, 라면은 그대로 드세요. 단 그 전에 이 물 한 잔만 마셔보세요. 그 물이 뭔지는 곧 알려드릴게요. 중요한 건 식전 단 십 분에 이 물 한 잔이 식후 혈당 상승 속도를 눈에 띄게 바꿨다는 겁니다.
어르신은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지만 삼 주 뒤 같은 라면, 같은 양을 드시고도 식후 혈당이 백오십육에서 멈추는 걸 직접 보셨습니다. 선생님, 신기해서 혈당계를 몇 번이나 다시 찍어봤다니까요. 순자 어르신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사례가 말해주는 건 분명합니다. 음식의 절대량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혈당이 오르는 속도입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밀려드는 당을 감당하지 못해 스파이크 반응을 일으키는데요. 이 스파이크만 잘 피할 수 있다면 같은 음식도 혈당 부담을 덜 주는 식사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짜장면 한 그릇 드시더라도 그 전에 단 한 가지 행동, 단 한 가지 습관만 바꿔보세요. 그럼 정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혈당 폭탄 음식을 혈당 완만 식사로 바꿔주는 가장 핵심적인 원인이 뭔지 알아볼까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는 진짜 이유 바로 말씀드릴게요. 그건 음식 자체보다도 속도입니다. 라면 한 그릇 먹었는데 왜 이렇게 어지럽죠? 짜장면 먹고 졸려서 잠이 와요. 이런 말 주변에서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 증상 바로 혈당 스파이크의 전형적인 반응입니다. 음식이 위에서 너무 빠르게 내려가고 당이 혈관으로 한꺼번에 흘러들기 때문이에요. 이걸 막는 유일한 방법은 단순합니다. 음식을 천천히 소화시키도록 만드는 방어막을 하나 만들어주는 것. 바로 속도 조절입니다. 이 속도를 조절하는 핵심이 뭘까요? 바로 식사 전에 무엇을 먼저 먹느냐입니다. 다시 말해, 밥을 먹기 전에 몸에 준비 운동을 시켜줘야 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오늘 말씀드릴 오백 원짜리 물 한 잔의 역할입니다. 지금부터 이 물이 어떻게 혈당의 속도를 늦춰주는지, 즉 식후 혈당을 천천히 올리게 하는 과학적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하세요. 같은 라면 한 그릇도 준비 운동을 한 몸과 그냥 먹는 몸은 전혀 다르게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 준비 운동이란 게 너무 간단해서 누구나 오늘 당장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약국에서 가장 자주 추천하는 실전 루틴입니다.
라면, 짜장면, 심지어 피자나 떡볶이를 드셔야 할 상황에도 이 방법 하나면 혈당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바로 무가당 두유 한 팩입니다. 네, 여러분이 마트나 편의점에서 오백 원에서 천 원 정도면 쉽게 구할 수 있는 바로 그 두유요. 그냥 두유 아닙니다. 반드시 무가당 두유입니다. 왜 이게 효과적일까요? 과학적으로 딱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백질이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두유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데요. 단백질은 위에서 음식이 천천히 내려가도록 도와줍니다. 식사 전에 단백질이 들어오면 위 배출 속도가 느려지고 탄수화물은 한꺼번에 흡수되지 않고 천천히 들어오게 됩니다. 두 번째, 인슐린 반응이 더 부드럽게 나옵니다. 두유를 마시면 우리 몸에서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인슐린을 미리 준비하게 만들어서 식사 후 혈당이 올라가더라도 더 빨리, 더 부드럽게 처리하게 해줍니다. 세 번째, 당이 거의 없습니다. 무가당 두유는 당 함량이 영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마셔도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으면서 우리 몸에는 나는 지금 식사를 시작할 준비가 됐다는 신호만 줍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라면이나 짜장면 같은 고탄수화물 식품이 들어왔을 때 우리 몸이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소화하고 흡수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이 한 팩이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약보다 더 먼저 드셔야 할 식전 루틴입니다. 자, 그럼 이 무가당 두유 도대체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마트나 편의점에서는 어떻게 고르는 게 좋을지 지금부터 실전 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꼭 식전에 단백질을 먼저 먹어야 할까요? 이 질문은 제가 강의를 하거나 상담할 때 가장 자주 듣는 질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라면 먹고 나서 두유 한 팩 마시면 되는 거 아냐? 식사 중간에 먹어도 똑같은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정확히 식전에 먼저 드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임상 상담하면서 수백 명의 환자에게 권해본 결과 식전에 마신 두유와 식사 중간에 마신 두유는 혈당 곡선에서 완전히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단백질은 선수로 들어가야만 작용을 시작합니다.
음식을 먹으면 위에서는 소화 준비를 시작하죠. 이때 단백질이 먼저 들어가면 위는 느긋하게 작동하고 호르몬 분비도 여유 있게 시작됩니다. 특히 인크레틴 호르몬이 제 역할을 충분히 하게 되죠. 그런데 음식이 먼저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갑작스러운 탄수화물과 당 흡수에 놀라 급하게 인슐린을 분비합니다. 이게 바로 혈당 스파이크, 즉 식사 후 급격한 혈당 상승의 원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식전에 단백질을 넣는 이유는 포만감 때문입니다. 당장 라면을 먹기 시작하더라도 위에 단백질이 먼저 깔려 있으면 밥을 덜 먹게 되고 포만감이 더 빨리 찾아옵니다. 결국 식사량 자체가 줄어들게 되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무가당 두유 한 팩은 딱 백에서 이백 밀리리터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오히려 포만감 때문에 메인 식사를 즐기기 어려워질 수 있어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단백질은 반드시 식전에, 두유는 반드시 무가당, 양은 한 팩으로 이백 밀리리터 이내, 식사 십 분에서 십오 분 전에 섭취. 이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진짜 효과는 이때부터 나타납니다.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보죠. 무가당 두유 어떤 제품을 사야 할까요? 마트나 편의점에서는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여러분, 이제 정말 실용적인 이야기 드릴게요. 무가당 두유 도대체 어떤 제품을 사야 하나요? 마트에 가면 종류가 너무 많은데요. 이런 고민 많으시죠? 그래서 지금부터 마트나 편의점에서 고를 수 있는 정확한 기준 알려드리겠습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준, 무가당 표시가 있는가? 제품 앞면에 무가당 또는 설탕 영 그램 이렇게 분명하게 표시된 걸 고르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저당, 가당 이렇게 써 있으면 그건 피하셔야 해요. 당이 소량이라도 들어가 있으면 식전 혈당 반응이 달라집니다. 두 번째 기준, 단백질 함량이 육 그램 이상인지 확인하세요. 영양 성분표 보시죠. 단백질이 육 그램 이상, 당류는 일 그램 이하인 제품이 이상적입니다. 실제로 많은 두유 제품들이 백 밀리리터당 단백질 삼에서 사 그램, 당류 오 그램 이상인 경우도 많거든요. 그건 그냥 단맛 나는 음료수일 뿐 혈당 차단 기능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 기준, 식물성 원재료가 콩 위주인지 확인하세요. 요즘은 아몬드 두유, 귀리 두유도 많지만 콩 단백질이 가장 안정적이고 혈당 조절 효과도 가장 입증된 방식입니다. 특히 분리대두단백, 콩 추출 단백질이 앞쪽에 적혀 있다면 더 좋습니다. 네 번째 기준, 패키지 크기가 이백 밀리리터 정도 제품이 적당합니다. 오백 밀리리터짜리 대용량 두유는 마시고 나면 속이 너무 부대껴서 본 식사 자체가 힘들어져요. 그리고 포만감 때문에 오히려 폭식을 부를 수도 있습니다. 작은 팩으로 가볍게 한 팩, 딱 그 정도가 가장 이상적인 양입니다. 혹시 마트 가기 힘드신 분들, 요즘은 편의점에도 좋은 무가당 두유 많습니다. 집 앞에 어느 편의점에 가도 찾을 수 있고요. 여러 회사 제품들 충분히 기준에 부합하는 제품들이 있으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세요. 그리고 한번 사놓으면 냉장 보관 없이 사나흘은 거뜬히 보관 가능하니까 외출할 때 가방에 하나쯤 넣어 다니셔도 좋습니다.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유 한 팩 실제로 어떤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진짜 사례 지금부터 하나씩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직접 상담했던 칠십육 세 박순자 어르신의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순자 어르신은요, 라면 없이 못 산다는 게 입버릇이셨어요. 진심으로 라면을 사랑하시는 분이셨습니다. 매주 수요일 저녁엔 혼자 라면 두 개 끓이고 계란 하나 톡 깨서 넣고 김치 한 접시 꺼내 드시는 게 소소한 낙이셨죠. 그런데 문제는 바로 식후 혈당이었습니다. 식전 혈당이 백삼십이었는데 라면 먹고 나면 한 시간 뒤 이백사십에서 이백육십, 심지어 어떤 날은 이백팔십까지 올라가기도 했어요. 그날은 어지럽고 졸음이 쏟아지고 두통에 눈까지 뿌옇게 흐려졌다고 하셨습니다. 김 약사님, 그냥 라면은 안 먹어야 하는 거죠? 어르신의 표정에는 실망과 체념이 가득했어요. 그때 제가 조심스럽게 제안드렸습니다. 어르신, 라면은 그대로 드세요. 대신 식사 십오 분 전에 이것 한 팩만 드셔보세요. 바로 무가당 두유 한 팩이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마셔만 보면 손해는 없잖아 하시며 시도하셨어요. 그리고 일주일 뒤 어르신께서 혈당 기록 수첩을 들고 약국에 오셨어요. 말씀도 없이 수첩을 내미시더군요. 제가 숫자를 보자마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라면 두 개, 김치 한 접시, 똑같은 식사. 그런데 식후 한 시간 혈당이 백칠십이였던 겁니다. 김 약사님, 이거 진짜 맞죠? 기계 고장난 거 아니죠? 어르신이 제게 되물으셨어요. 그 뒤로 순자 어르신은 매주 수요일 라면을 마음 편히 드십니다. 그리고 항상 무가당 두유 한 팩을 먼저 마시고 식사를 시작하시죠. 이 말씀도 덧붙이셨어요. 예전에는 맛있게 먹고 나면 늘 불안했어요. 이제는 먹고도 안심이 되니까 음식이 더 맛있게 느껴져요. 여러분, 이게 바로 작은 습관 하나가 만들어낸 큰 변화입니다. 라면을 끊는 게 아니라 라면을 다르게 받아들이는 몸을 만드는 것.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짜장면은 어떨까요? 이번엔 조금 놀라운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팔십일 세 최명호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명호 어르신은 평생 중식당 운영을 하셨어요. 자타공인 짜장면 장인이셨죠. 내가 만든 짜장면은 다섯 그릇도 거뜬히 먹는다. 이게 어르신의 자부심이었습니다. 그런데 퇴직 후 당뇨 진단을 받으신 거예요. 김 약사님, 나는 짜장면을 만들지도 먹지도 못하면 도대체 무슨 재미로 살아야 합니까? 말씀하시면서 눈시울이 붉어지셨던 게 아직도 기억납니다. 짜장면 한 그릇만 드셔도 식후 혈당이 이백구십까지 치솟고 손발 저림과 가슴 두근거림까지 오셨다는데 짜장면을 안 먹자니 너무 우울하고 먹자니 무섭고 정말 곤란한 상황이셨죠. 그때 제가 제안 드린 게 있었습니다. 어르신, 짜장면 먹지 말라는 말씀 안 드릴게요. 대신 짜장면 먹기 이십 분 전에 무가당 두유 한 팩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어르신은 한숨을 쉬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두유로 뭐가 달라지겠어? 그래도 해보지 뭐. 그리고 다음 날 어르신은 짜장면집 단골 손님들 모임에 나가 짜장면 세 그릇을 드셨답니다. 맞습니다. 세 그릇. 그런데 식후 한 시간 혈당이 백칠십팔이었답니다. 직접 혈당계를 들고 사진까지 찍어 보여주셨어요. 이거 내가 평생 본 숫자 중에 가장 예쁜 숫자 같아요. 어르신의 농담에 다 같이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뒤로 명호 어르신은 짜장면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습관 하나를 추가했죠. 무가당 두유 한 팩, 식사 십오에서 이십 분 전. 그 작은 습관이 짜장면과의 화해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내가 다시 내 짜장면을 사랑하게 해준 사람은 김약사뿐이야. 이 말씀 제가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식사를 바꾸는 건 쉽지 않지만 식사 전에 한 팩 마시는 습관은 누구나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좋다니까 무조건 마셔야지 하고 두유를 잘못된 방식으로 드시는 경우 오히려 혈당이 더 올라가는 분도 계십니다. 오늘은 반드시 피해야 할 실수 네 가지를 짚어드릴게요. 첫째, 무가당 아닌 가당 두유를 마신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건강한 이미지 때문에 일반 두유를 선택하십니다. 특히 검은콩 두유, 아몬드 두유, 귀리 두유 이런 제품들 중엔 당류가 팔에서 십이 그램 이상 들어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식전에 마시면 당이 먼저 흡수되어 혈당이 더 빨리 상승합니다. 꼭 무가당 표시를 확인하세요. 둘째, 식사 직후에 마신다. 어떤 분은 밥 먹으면서 마시면 되죠? 하시는데요. 그러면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단백질이 먼저 들어가야 위 배출 속도를 조절하고 인슐린 분비 준비를 할 수 있는데 이미 음식이 들어간 뒤라면 의미가 없어요. 식전 십 분에서 십오 분 전에, 최소한 식사 전에 다 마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양을 과도하게 마신다. 어떤 분은 두 팩, 세 팩 드시기도 하는데요. 이백 밀리리터 정도 한 팩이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포만감이 커져서 식사량은 줄어들지 몰라도 소화가 더디고 위장장애가 생기기 쉬워요. 적당히 딱 한 팩만. 넷째, 혈당 조절이 안 될 때 이것만 믿는다. 두유는 어디까지나 보조 습관입니다. 기본적인 식단 조절, 운동, 수면이 잘 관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두유만 마신다고 혈당이 완전히 잡히진 않습니다. 무가당 두유는 혈당 조절을 도와주는 보조 수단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이 네 가지만 주의하셔도 무가당 두유 루틴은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이제 오늘의 핵심 내용 단 세 가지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라면 짜장면도 먹을 수 있다. 단 준비가 필요하다. 무조건 안 먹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식사 전 루틴 하나만 추가하면 혈당은 확실히 다르게 반응합니다. 둘째, 그 루틴의 핵심은 무가당 두유 한 팩, 식전 십 분에서 십오 분 전, 단백질 육 그램 이상, 당류 일 그램 이하, 이백 밀리리터 내외. 이 네 가지 기준 꼭 기억해 주세요. 셋째, 꾸준함이 건강을 만든다. 한 번 마셨다고 혈당이 갑자기 좋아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 한 번 식전 한 팩을 꾸준히 마시면 몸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여러분, 오늘 당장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마트에서 무가당 두유 한 팩 사서 점심 식사 전에 먼저 마셔보세요. 그리고 혈당 수치와 몸의 느낌을 직접 비교해 보세요. 꼭 기억하세요. 라면을 끊는 게 아니라 라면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있다는 것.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주변에 당뇨 걱정하시는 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의 실천이 한 가족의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식사 후 혈당을 더 천천히 올려주는 식초의 비밀, 특히 사과 식초와 양배추 조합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정말 놀라운 내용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 다음 이야기도 꼭 함께해 주세요. 지금까지 사십삼 년 경력 칠십사 세 김혁용 약사였습니다. 건강한 한 끼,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